이번 정류장은 이지더원 1차 아파트 정문입니다. 다음은 모전초등학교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모전초등학교입니다. 다음은 모전마을입니다. 안전하고 편리한 부산 시내버스, 본인 연령에 맞는 교통카드를 사용하여 더욱 편리하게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장은 모전마을입니다. 다음은 솔마루 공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부산 KT 소닉붐 허훈입니다. 농구장 오실 때는 편리한 대중교통을 이용하시고 교통카드로 농구 관람권 20% 할인 혜택도 받으세요. 올 시즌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